네 안녕하세요 천양신장입니다 이번에 하반기 네. 개띠분들은 네. 건강에 대해서 얘기해 주고 싶습니다 특히나 남성분들 네. 술 조심해야 될것 같아요 술을 좀 줄이시고 네. 건강에 조금 해를 많이 끼칠 것 같아요 음. 술 때문에 술을 좀 멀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술 때문에 음. 어, 간이 안 좋아지면서 또 다른 부분 어뭐 담양이라든가 네뭐 이런 쪽으로 이쪽으로 조금 치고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술은 조금 금지를 하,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전반적으로 어, 개띠 분들 어, 이렇게 봤을 때 어, 연애운이라 하면 연애운은 결혼 음, 이런 부분이 좋습니다. 네, 네 결혼이 성사가 된다든가 네. 결혼을 어, 할 만한 이런 대상을 만난다든가 음. 네 이런 부분이 보입니다 우리 개띠분들 어, 연애에서 제외다 하면 어, 제외도 좀 가능합니다 특히나 남성분들이 좋습니다 제외에는 네아요 네. 개띠분들 네. 연애운이 좀 상승이 된다 더 좋아질 수 있는 음. 그런 방법은 비렸 빌었으면 좋겠어. 음, 손 이렇게 튀는 모습이 보이거든요. 네. 음, 뭐, 절에 가든가, 무당들한테 네. 부탁해서 절에도 올려서 빌어달라든가. 네. 뭔가 조금 빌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음. 예, 이분들은. 그러면 네. 조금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. 네. 개띠분들 4, 5분이라 하면, 네. 어, 점점 올라가는 출세. 음. <laughs> 좋아지는 출세. 네. 예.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이런 귀인들, 음. 이렇게 찾아 들어온다. 네. 네. 이런 부분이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. 개 아, 네. 띠분들 사업은, 제가 봤을 때, 어, 8월 달부터 네. 바빠지고 좋아질 것 같습니다. 아 그렇군요. 네. 네. 그리고 해외운도 좋고, 네. 예. 띠분들 사업이다 할 때는. 네. 매매 계약 이것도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. 음. 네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이분들 경우에는 11월달, 네. 네, 이때쯤 지금 들어온다 이런 얘기 지금 들어오거든요. 아 네. 예, 네, 그래서 11월달쯤 이때면 이 개띠 분들 이분들은 하반기에 음, 아마 매매원 같은 거는 지금 열리기 시작을 할 겁니다. 아, 네. 아 개띠 분들 하반기 직장문이다 하면 네. 직장문은 어, 계속 다니세요 그 자리에. 음. 네 옮겨딛지 마시고요. 네. 네 그냥 네, 있던 자리에 편안히 앉아요. 네, 네. 그냥 하세요. 아, 네. 네. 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옮기는 것보다 나을 것 같습니다. 아, 네. 아 개띠 분들 나이대라 하면 네. 아 94년생 네. 네 30세, 30세. 이분들 네. 네. 특히나 이분들은 결혼 운이 좋아 결혼을 할 이런 음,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아. 결혼하실 분들. 네. 네, 그고 축하드립니다, 이분들. 축하드립니다. 네. 그리고, 42세. 이분들은. 네. 하반기에, 금전에 대한. 네. 네. 금전에 대한 이 부분이 조금 더 열릴 것 같습니다. 아이 네네. 네, 돈이 들어온다, 이 얘기입니다. 네돈 네. 걱정 없이, 뭐, 앉아있어도 될것 같습니다. 아, 그렇다고 해서 그냥 집에 앉아있어라는 얘기는 아니고요. 열심히 노력을 하세요죠아 <laughs> 알겠습니다. 네. 그리고, 음, 70년생, 54세. 네. 예, 이분들. 아, 이분들, 특히나 건강 조금 조심해. 음. 자꾸 돌아다녀. 네. 뭐가 이렇게 바빠. 일로 바쁜 게 아니라. 네. 자꾸 돌아다니는데, 네. 나한테 지금 돈 들어와서 좋은 일이 아니라. 네. 쓸데없는 데로 자꾸 돌아다니는 거야. 음, 그러니까 이분들은 네. 돌아다니는 거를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. 네. 그리고, 58년생, 66세, 네. 건강 조심해야 돼. 직장 다니신 분들도 있지만, 안 다니신 분들도 있고, 네. 하시는데, 66세 이분들은, 특히나 이미 깔려온 병이 있대요. 음... 음, 네. 갑자기 생기는 병이 아니라, 이미, 네. 어, 조금 건강에 대한, 이게 안 좋았던 부분이, 네. 어, 더 크게 악화가 된다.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건강은 조금 많이 신경 써주고 자기절로 지켜줬으면 좋겠어요. 네. 네 자, 그럼 여기까지로 천양신당 선생님과 함께 했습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. 천양신당이었습니다. 네.